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 우리들의 약속 동물원이란 게임을 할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이 백합 게임이니까 백합, 레즈, 동성, 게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나가시면 돼요. 자, 우리들의 약속 동물원 공략 캐릭터에 따라 주인공의 종이 바뀝니다. 약간 고어적, 고어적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폴로, 폰, 폰트 로딩 중입니다. 자, 시작해보시죠. 시작하기! 주인공의 이름을 정하십시오. 뭔가 이거 하고 싶어. 갑자기 머릿속에 딱 지나간 이름이어서. 이 세계는 수인족들이 사는 세계다. 아이, 글씨를 흰색으로 하지 말아주시지. 하지만 수인족들은 이 차 성징이 일어날 때까지는 동물로서의 특징이 드러나지 않는다. 나는 성징이 더돼 아직까지도 이 차 성징이 찾아오지 않는다. 아, 그럼 동물로서의 모습이 보이지 않네요. 게다가 난 아주 어릴 때 버려진 고양이였기 때문에 나의 종을 알지 못하고 있다. 이게 이 차 성징도 안 나오고 그래서 종을 모르네요. 어... 나 누구한테 설명하고 있는 거지? 전학 첫날인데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나는 해이해진 마음을 다스리며 앞으로 내가 다닐 주주고등학교의 교... 어, 이름이 주주야? 여기서 본 학교 같은데. 교문을 통하자 보이는 것 수많은 학생들, 그들의 모두 동물로서의 특징이 한두 개씩 드러나 있었다. 그 사이를 걷고 있자 조금은 위축되기 시작했다. 왜 나만 이렇게 성장이 더딘 걸까? 피어오르는 열등감에 풀이 죽기 시작했다. 이렇게 남들보다 덜 떨어지니까 버림받은 건지도 점점 심해져가는 자기 혐오에 고개를 푹 숙여버렸다. 팍. 발끝에서 시선을 고정한 채로 빠르게 걸음을 걷던 중 누군가가 부딪혀버리고 말았다. 고개를 들자 인상이 더러워 보이는 한 여학생의 얼굴이 보였다. 내가 전속력으로 걷다 부딪힌 것은 애석하게도 벽이 아닌 사람이었나 보다. 사과한다. 아! 죽은 척. 철푸덕. 나는 과장된 액션과 함께 큰 소리를 내며 쓰러졌다. 그러다 막 욕을 내뱉으려는 그 아이가 사색이 돼서는 나에게 다가온다. 야, 과장되게 리액션했는데 욕하려다가 사색이 되어 찰싹찰싹. 아, 야, 괜찮아? 말랑말랑한 무언가가 내 얼굴을 몇 번 찰싹했다. 아, 손바닥인가? 손톱을 세우지 않은 그녀의 손바닥은 말랑말랑한 그 자체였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웃음을 터뜨려버렸다. 야, 너 기절한 거 아니지? 이걸 보고 기절한 척을 한다는 걸 믿다니 정말 순수하고서도 대박인 캐릭터네요. 들켜버렸다. 뻘쭘한 표정으로 천천히 몸을 일으키자 그녀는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웃었다. 하, 진짜 잘못된 건 줄 알았잖아. 캐시 팍시. 그렇게 말하고 그녀의 눈은 아직까지도 나를 살피듯 쳐다보고 있었다. 마치 언제 엎어질지 모르는 물병이라도 보고 있는 것처럼. 아, 내가 미숙해 보여서 진짜 걱정했던 거였구나. 늦어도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차 성장이 나타나는 게 기본이다. 미치. <laughs> 근데 고등학생인 그런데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이 차 성징이 나타나지 않은 아이가 갑자기 팍 쓰러진다면 걱정을 한다 하자. 미안, 놀리려던 건 아니었어. 됐어, 몸조심이나 해라. 그녀는 말을 마치고 뒤로 돌아 학교 안으로 들어갔다. 히로인인가? 순간 화가 난 건가 싶었지만 딱히 기분이 나빠 보이거나 하진 않았다. 그럼 나도 이제 교실에 들어가 볼까? 먼지가 묻은 교복을 털고 교실로 향했다. 교실에 들어오니 조례를 보고 계시던 담임 선생님께서 나에게 자기소개를 시켰다. Hi, my name is 현.
간단한 자기소개를 마친 후 빈자리에 가서 앉았다. 담임 선생님은 다른 말 몇 마디를 더 하더니 교실을 나가버리고. 안녕하세요. 뭐야, 백교미? 어디선가 들려오는 인사에 고개를 들어보니 하얗고 복슬복슬해 보이는 여자아이가 서있다. 강아지? 아이 씨발 이거 뭐야. 어머, 어머 나도 모르게 욕이. 잠시만요. 아니에요. 나 때문인지 분위기가 썰렁해져 버렸다. 어, 어, 어떻게 이 분위기를 뭡니까? 미안, 근데 무슨 일이야? 하, 네 눈동자가 하하, 네 눈동자가 밤하늘 같아서 그만 착각해버렸지 뭐야. 나만의 귀여운 아기 강아지? 미친. 태클을 걸어. 어, 그럼 무슨 일이요? 아, 용건을 말하지 않았군요. 죄송해요. 용건을 깜빡하는 게 부끄러워졌는지 수줍어 웃어 보인다. 백곰이, 제 이름은 백곰이 이 반장의 반장이에요. 도움이 필요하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제게 말씀해주세요. 이것저것 도와드릴 테니. 수인족 그런 건가? 그럼 우리 친하게 지내봐요. 백곰이는 당, 생긴 것만큼이나 순해버렸다. 강아지라 했나? 백곰 아니요? 응, 알았어. 신경 써줘서 고마워. 나는 고개를 작게 끄덕였고 백곰이는 환하게 웃으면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 나름 괜찮은 첫주말에 미소를 지며 고개를 돌렸다. 이거 뱀? 아닌데? 그 탓에 나를 바라보고 있던 누군가 눈을 맞춰버리고 말았다. 뭐지? 뱀? 물고기? 상대... 뭘 봐, 이 새끼야! <laughs> 무슨 할 말 있어? 딩동댕. 어느덧 학교의 수업이 모두 끝났음을 알리는 종이 울렸다. 하루 종일 웅크리고 있던 책상에서 벗어나 크게 기지개를 폈다. 일단은 전학생인 학교 구경이나 해볼까? 그런 생각이 들어 교무실 문을 나갔다. 어, 어. 화면이 안 나겠었넹. 아직도 팔이라니. 기나긴 복도를 생각 없이 걷기 시작했다. 저 멀리서 익숙한 뒤통수가 보였다. 분명 아침에 마주친 그 고양이가 분명하다. 저쪽에선 아직 나를 눈치채지 못한 것 같다. 일단 말을 걸어본다. 무시하고 지나간다. 이게 일단 말을 걸어야 돼. 저기 야! 헤이! 아침에 봤던 비, 아침에 봤던 쓰레기? 아니 그냥 별 그냥 인사. 힛 미묘한 표정. 안녕. 인사. 하지만 그 애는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내 왼쪽 가슴 부분을 바라보고 <gasps> 이 학년이었어? 그 애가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말했다. 아무도 내 가슴에 달려있는 명찰을 보고 있었나 보다. 나도 그 아이의 명찰 일 학년인가? 아닌데 명찰이 없네. 아, 오늘 명찰 깜빡했어. 그렇게 말... 변명? 흔적조차 없기 때문이다. 아, 맞죠? 일 학년 역시 나비라니. 왜, 왜 갑자기. 그리고 일 학년? 일 학년? 존댓말! 후배에게 얕보이는 건가? 진짜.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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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내라. 죄송. 둘은 아는 사이인가? 익숙하지만 그런 말로 허위하기는 둘 사이에 흐르는 분위기가 유순하지만은 않다. 둘 사이에 끼어버린 나는 백곰아? 나를 바라보라고! 라 하면 뭐? 이 선택지가 왜 있다거냐? 야, 이 첫 번째가 부, 무조건 뭔가 정상적인 선택지 같고 두 번째는 왜 나보다는 나를 먼 미친 저게 가, 그냥 중이병 아니 중이병이 아니라 뭐 백곰아? 왜 나보다 나비를 먼저 찾는 거야? 나를 바라보라고! 어? 백곰. 아 맞아. 브금은 제가 지금 브금, 브금 폴더가 브금이 고장, 고장이래. 브금 폴더를 이게 요게 제 컴퓨터가 아니라서 브금 폴더가 없어서 여기에 깔려있던 그냥 노래 트는 거예요. 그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칠 분 사, 방송한 지 칠 분 오십, 사십팔 초 만에 그 얘기를 말하더니 나도 참 쓰레기인걸. 뭐야? 백곰이? 뭐야? 나는 정말 궁금하지만 일단은 기본적인 엔딩으로 가보기 위해서 둘이 할 이야기가 있는 것 같으니 알아서 비켜주도록 하죠. 눈, 아, 응. 그래주시겠어요? 그럼 내일 봬요. 당연하게 나를 붙잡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순순히 자리를 떠났다. 복도 끝 계단을 내려가고 있을 무렵에 격양대 백곰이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어느 정도의 거리가 있어서 모든 말이 들리지 않았지만 다시는 그러지 않아요. 믿어주세요. 라는 말만 확실히 들을 수 있었다. 미친, 학교가 요래? 당황. 어, 얘 걔 아니야. 그, 그, 걔 물고기. 나를 기다린 건가? 약간 상기된 얼굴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애는 보며 잠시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런 생각은 지우기로 했다. 너무 과대망상인 것 같다. 잉? 그 아이가 짧게 신음을 내뱉었다. 아무래도 내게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인다. 일단 나와 같은 반이 my way 난 내가 이끌간다를 하고 싶지만 일단 같은 반이니 말을 걸어본다. 집에서 또 안 가고 해서 뭐해? 또 튈 것 같은데?
나도 똑같이 타가지고 누가 이기나 보자. 나는 팔짱도 끼고 도도하게 서 그 아이를 쳐다보기 시작했다. 누가 이기나 보자. 감히 나에게 눈싸움을 걸다니. 어, 내 얼핏 보면 뾰족하니까. 악어야? 악어였어? 뭐, 뭐 미안해. 헐. 어머, 순정파였어. 별로 사과할 것까지야. 그 애 때문에 괜 내가 괜히 나쁜 짓을 짓 그런 것 같더니. 넌 이름이 뭐야? 이름? 이름을 알려주는 게 그리 어려운가? 마치 한글을 배운 어린아이와 대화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이름, 아, 이름 없어? 어? 나 혹시 동금생한테 간택당한 건가? 악어니까 어, 응, 넌 악어다. 아커짱? 악어. 늪지대. 악엉, 악엉, 질겅, <laughs> 질겅. 치송? 이름? 현수. 아니야. 아씨. 이름 뭐라 하지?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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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래. 하커. 하커. 한, 하가. 하나. 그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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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나. 너의 시 이름은 지금부터 하나다. 하나 어때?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안 들어? 좋지! 답은 정해져 있어. 넌 좋다고 말해. 아니야. 아, 또 완벽한 연기에 속아나왔대. 아, 일단 기본적으로 좀 가보자. 내일 보자. 형, 하나는 내게 인사를 하고 싶은 것이 눈에 띄게 움찔거렸지만 일부러 모른 척하며 집으로 향했다. 다음날 오늘도 별 탈 없이 교실에 도착했다. 지금은 자연스러운 자유로운 아침 시간. 가만히 책상에 앉아있기엔 조금 심심하군.
악어. 야, 내가 하나란 이름 아, 지어줬는데 악어라니. 나는 고독을 즐긴, 나는 고독을 즐긴 아웃사이더. 그 누구도 악어하죠. 안녕. 에이! 하나에게 인사를 하자 하나는 놀란 표정을 지으며 나를 바라봤다. 내가 인사를 건넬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나 보다. 안녕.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다. 솔직히 하나에게 대답을 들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보니 하나와 가까워진 것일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뿌듯함이 느껴진다. 하나와 무슨 이야기를. 어제 날 기다렸던 거야? 날 왜 그렇게 의식해? 야, 이거 둘 다 이상하잖아. 어제 혹시 날 기다렸던 거야? 날 왜 그렇게 의식해? 날 왜 그렇게 의식하지? 아, 갑자기 엄마 와서 잠깐 끊었었어요. 어제 혹시 날 기다렸던 건가? 깜짝 놀랐다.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정말 나를 기다렸던 것일까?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나는 더 자세히 물어보기 위해 하나에게 가까이 가려 했지만 우리 사이에 누군... 아, 아, 상황 파악 좀 해줄래? 물건 옮기는 것 좀 도와줘요. 프린트물. 알았어. 아, 잠시만요. 약 같아 보였는데 어디 아픈 걸까? 한번 물어볼까? 마약. <laughs> 미친. 선택지가 마약하니? 모두와 함께 있으면 먹어야 하느냐? 또다시 말을 걸었다. 어젠 죄송했어요. 먼저 보내고. 나쁘셨죠? 응? 아, 그렇네. 소중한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제 잘못으로 사라져버려서, 물론 저도 슬펐지만 나비는 저보다 더 슬펐나 봐요. 그래서 아무리 사과를 해도 받아주질 않아서. 쌀쌀맞게 운 거지? 죄송해요. 설레임 먹고 있어서. 헷. 하지만 나비는 아직도 제가 못 믿어온가 봐요. 나비는 제가 또다시 그런 일을 반복할 거라고 했어요. 절 믿어줬으면 좋겠네. 빌! 난 널 믿어! 난 널 믿어. 나, 음, 그 실수가 좋, 응! 그러자 백곰이도 다시 웃음을 찾았다. 감사해요. 형 덕분에 저도 힘이 났어요. 저 노력해볼게요. 나비가 저를 다시 믿어주는 그날까지. 오, 기운 차렸어. 이 학교는 원초적 본능에 충실한 학생들만 있는지라 수업에 착실히 임하는 학생은 얼마 없는. 일 교시 정도는 상큼하게. 하나, <laughs> 미친. 크흠. <laughs> 설교하려 했더니 현아, 현아가 태클을 걸어왔다. 크흠. <clears throat> 방금 전까지 땡땡이를 치려던 나였지만 거짓말을 하기로 했다. 현아는 믿는 눈치가 아니었다. 알 수 없는 표정으로 날 쳐다보고 있다. 넌 왜 있는 거야? 할 말이 뭔데? 위험해. 뭐야, 위험하다고? 너만 보면 네가 간... 응? 혹시 난 맛없어. 너 날 잡아먹고 너 날 잡아먹고 싶은 거야? 난 맛없어! 야, 잠깐만. 야, 도망치... 자신의 몸은 얼마나 달렸을까? 가, 숲을 속 부스럭! 여기면 안전하겠지. 나비? 미... 이럴 땐 조금은 걱정된다. 이럴 땐 밀어뜨리는 거지. 깨지 않을 것 같다. 조금 건드려볼까? 역시 말랑말랑한 손바닥을 만져본다. 쓰다듬어 본다. 음... 손바닥? 에잇! 꾹! 불행하게도 당사자에겐 그러지 않았나 보다. <laughs> 미친. 잠에서 깨, 막 깬 나비가 눈을 비비며 기지개를 폈다. 아직 장기운에 취한 것인지 행동이 느릿느릿하다. 느긋하게 움직이던 나비가 갑자기 눈을 크게 뜨며 내게로 다가와 킁킁 냄새를 맡는다. 내게 무슨 냄새라도 나는 건가?
개 무섭네. 어? 질투하는 거야? 미친놈. <laughs> 미친놈. 질, <laughs> 질투. 다짜고짜 같이 있지 말라면 어떡해. 내가 쏘아붙이자 나비는 잠시 고민한 듯 입을 열었다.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은 입이야. 나비는 근심 가득한 얼굴로 입을 다물었지만 그럴수록 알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였다. 말 안 해주면 나 백곰이랑 붙어 다닐 거야. 네, 붙어 다닐 건데. 배째! 배째라고 왜 어찌 뭐. 연못으로 오네. 설명. 오, 드디어 설명해주는 건가. 나비한테 가보. 어? 아니, 뭐 세 명 다. 아우 진짜. 몸은 한 개인데. 아, 잠깐만. 백곰이를 따라 체육 창고로 갈까요? 쪽지의 부탁대로대로 교실에 남을까요? 나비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연못으로 갈까요? 이 게임은 세이브가 없어. 백곰이는 일단 백곰이는 백곰이 따라서 체육 창고로 가다가 나비야 만날 것 같고 쪽지의 부탁대로 교실에 남는다. 약속을 지키. 아, 뭐 처음에 약속을 지키려 했는데 나는 우리 카와이 한에게 가보도록 하죠. 교실에 남죠. 미안, 선약이 있어서. 두 명이 남게 되었다. 위험해. 뭐가 위험하다는 거야? 똑똑히 말해. 사라졌어. 위험해 너도? 응? 뭔 소리야? 내가 위험하다는 거야? 어? 왜? 사라졌어 그 애도? 같은 말을 반복이다. 그냥 화제를 돌리는 편이 나을 것 같다. 알았어, 걱정해줘서 고마워. 나는 괜찮아. 그런데 나한테 왜 이렇게 신경 써주는 거야? 뭔가 바라는 거라도 있어? 이응. 속셈이 있었다니. 충격. 나 알 수 있어. 냄새로 누가 누군지. 너 새, 그러니까 대줬으면 좋겠어. 새? 이게 뭔 개소리지? 박혀있는? 날개뼈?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따구로 대? 아, 주인공 새야? 아, 새였구나. 희한해. 나만의 새가 되어줘. 어?
<gasps> 고백. 당황스러워. 이번엔 내가 지켜줄게. 내 곁에 있어줘. 이번엔 그 단어가 마음에 걸린다. 싫어. 조금만 뜬금없는 고백에 당황스럽겠지만 난 저렇게까지 애절한 목소리로 전하는 법을 단칼에 거절할 수. 아. 아. 자, 봤죠? 이번엔 엔딩. 야, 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명 엔딩도 봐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서 녹화는 종료!